가을이 끝을 향하고 있지만 어쩐 일인지 아직도 포근한 날씨에 오늘 수훈은 장비를 한가득 짊어지고 오솔길을 따라 포인트로 향해 간다. 갑작스럽게 찾은 토종터인지라 소소한 손맛만 봐도 좋을 것 같다.
안녕하세요. 시그널 배수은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절기상 입동이 지나고 이제는 추워야 되는데 아직까지 날씨가 가을가을합니다. 이 날씨가 우리 낚시꾼을 아직까지는 놓아주기 싫은가 봅니다. 오늘 원래 저는 이곳 저수지 말고 청도에서 최근에 오자가 한 마리 나와서 저희 지인이 낚은 그곳에서 촬영을 할 예정이었으나 한 3일 해도 저도 입질을 못 받았습니다만, 그래도 오늘 날씨가 어제 비가 와서 조금의 변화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거기서 무모한 도전을 하려고 했으나 오늘 그 자리에 가니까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이곳 소류지에 왔습니다. 그리고 이곳도 시기가 늦가을 초겨울에 월척급들이 나오는 곳이라서 오늘은 좀 사이즈를 줄여서 월척급 이상 낚아 보는 걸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해가 져서 이제 곧 있으면 저녁이 될 것 같습니다. 빨리 대를 펴고 진행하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리 피자.
출조지가 바뀌면서 시간이 지체된 만큼 부지런히 낚시 준비를 하는 수훈. 수심 깊은 제방권에 자리 잡고 붕어들과 교감해볼 생각이다. 갑작스러운 출조의 붕어들은 응답해줄까?
뭐가 입질한다. 뭐고 이거? <laughs> 야, 넣자마자 무네. <laughs> 뭐 지렁이 넣고 찌 맞추는데 무네. <laughs> 야, 이 지렁이 못 쓰겠다 지금은. 우와, 먹어. 우와, 먹어. 우와, 먹어. 이야, 오. <laughs> 벌써 저까지 갔대. 이야, 요 고기도 뭐 시원하네요. 방금 찌가 없어졌어요. 이까지 왔어, 이까지. 데피고 있는 중인데. 와, 참하네. 지금 저는 제방권에 이제 연안 낚시부터 정면에 깊은 데까지 공략하는데 5.8간대 수심 3.5m, 여기서 제가 분명히 미끼를 달고 찌를 맞춰 놨는데 다른 낚싯대를 피고 보니까 찌가 벌써 없어요. <laughs> 벌써 이 앞에까지 왔어. 자, 바로 살려줄게. 잘 가. 이야, 입질 시원하네. 뭐 찌가 없어졌어요. 또 보지도 못했는데. 지금 정면에는 한 3.5m, 지금 연안에는 한 1m권. 이제 떼짱 쪽으로 좀 더 붙이려고 해도 바닥에 수초 삭은 게 많습니다. 마름하고 떼짱 수초가 이래 삭아서 완전 바싹은 못 붙이고 약간 띄웠습니다. 바닥이 더러워서. 지금 요게 4.6칸대인데 옆으로 친 게 거의 한 3m 정도 나옵니다. 찌가 어디까지 올라가냐 하면은 찌가 이까지 올라옵니다. 이까지. 낚싯대의 절반 넘게 올라옵니다. 저번 편에도 시청자 여러분 보셨다시피 수심 깊어도 큰 고기 나옵니다. 3.5m에서 저번 편에 45.5 낚았을 때도 수심이 3.5m인가 그랬습니다. 절대 깊은 수심을 겁내시면 안 돼요. 특히나 이렇게 가을, 늦가을에서 겨울 넘어가는 시점, 이때는 제방권 이런데 수심 한 3m에서 4m권 이런 것도 한번 찍어 보시면은 의외의 조과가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여기는 그나마 연안에 제방 연안에 떼짱 수초하고 마름하고 이런 것들이 잘 발달되어 있지만 맹탕에 가시면은 작은 소류지들 이런 곳에서 제방권에서 한번 낚시해 보시면은 집어만 조금만 되면은 새벽 그리고 밤에 입질이 잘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번씩 그 못에서 제일 큰 붕어 이런 것들이 한 번씩 덤빌 때가 있습니다. 제가 이 못에서 큰 거 눈으로 확인한 거는 한 38까지 밖에 못 봤고, 예전에 48까지 낚였다는 소문은 들었습니다. 실제로 보지는 못했는데 큰 거는 있습니다. 오늘 뭐 4자까지는 기대 안 하지만은 한 35라도 한 마리 나왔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아까 전에 한 9시 정도 되는 붕어 낚아 보니까 손맛은 괜찮네요. 확실히. 지금 제 여기 정면에 아직 덜 삭은 수중에 마른 띠가 좀 있어요. 요 주위로 공략을 하고, 맹탕에는 긴 대를 이용해서 맨바닥을 찍고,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까 싶습니다. 짧은 대를 더 가져와야 되겠다. 긴 대만 가져왔더니만
살랑살랑 바람이 불고 있지만 그렇게 차갑게는 느껴지지 않는 바람이다. 대편성을 하는 중에도 잔챙이들이 시그널을 보내오니 오늘 낚시 기대를 해봐도 좋은 것일까? 기대감이 생기는 저녁이다.
뭐 매듭이 생겼다. 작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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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다. 작아 작아. 넣자 말자. 받아 먹는지 깔짝깔짝 하다가 결국은 들어올리네. 이야, 찌올리면 좋네. 활성도도 좋고. 넣자마자 막 물 올리네요. 밤 되면 좀 큰 것도 잘하면 나올 수도 있겠는데. 준비가 놀고 문어 낚시하고 같이 그래갖고 이제 만약에 지가 이제 뭐 청도 군수나. 와, 이게 왜 헛방 나노? 이야, 찌 많이 들어 올렸는데.
이야, 왜 헛방 났지? 작다 작다. 작아 작아. 이야, 낮에 대필 때는 활성도가 좋더니만은 밤 되니까 조용하다가 또 잔챙이가 또 입질 오네요. 너무 작아. 자, 오늘 대편성은 짧은 데부터 긴 데까지 다양하게 폈습니다. 지금 발 앞에, 자대 앞에는 짧은 데, 양쪽으로는 좀 긴 데를, 그리고 대각선으로도 좀 긴 데를 편성했습니다. 일단은 연안에 떼짱 넘어서 있는 수초대들 공략하고, 그리고 지금 제 앞에 있는 마름띠들, 앞에 마름이 한 2.8칸대에서 마름이 약간 있습니다. 그 마름 주변으로 좀 공략을 하고, 그리고 나머지는 양쪽으로 긴 대를 이용해서 좀 깊은 곳, 한 3m 이상 곳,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데, 이제 저녁 되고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산발적으로 입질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아예 씨알이 잘고, 제 생각에는 또 제일 힘든 시간대 새벽 한 2시에서 한 5시 사이에 괜찮은 입질이 한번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오늘 또 자리를 뜨지 않고 졸더라도 최대한 이 자리에 앉아서 끝까지 한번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괜찮은 씨알이 나와야 되는데 입질이 오는 게 보면은 잔 입질들 참, 어떻게 보면 겨울인데 겨울에 이렇게 또 아직까지 춥지 않게 낚시할 수 있는 것도 크나큰 행운이 아닌가 싶습니다. 멈췄나 보다. 됐다. 미끼는 낮에는 아까 전에 지렁이를 쓰다가 너무 잔씨알 성화가 심해서 지금 좀 딱딱한 옥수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산발적으로 잔입질이 계속 들어와요. 그래서 다른 미끼는 못 쓰겠고, 새벽 시간대는 떡밥하고 지렁이하고 이렇게 한번 써볼 예정입니다. 좀 잠잠해지면은 아무래도 떡밥하고 지렁이가 입질이 빠르겠죠.
바람이 오늘 변수네요. 밤새도록 불 것 같은데 느낌이. 바람이 변수라. 아까 낮에 활성도를 봤을 때는 아침에 동틀 때 그때가 또 한번 큰 거 나올 타이밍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 해봐야 알겠지만은 한 번은 움직일 겁니다.
밤이 된 후로 활발하던 입질은 뜸해졌는데 붕어의 씨알은 변함이 없다. 잔챙이들의 성화로 바꾼 미끼 탓인지 아니면 멈추지 않고 부는 바람 때문인지 활발하던 입질이 다소 소극적으로 변한 모습이다.
잔발이 잔발이 너무 작다. 야, 요런 게 요런 입질하나. 와, 배는 빵빵하네. 씨알은 작아도 입질이 상당히 지저분하네. 야, 큰 게 좀 나오지. 야, 낮에가 오히려 나았지 싶은데. 야, 전부 다 잔발이야. 6치를 못 넘기네. 전부 다 6치다. 아니네, 날라온다. 아, 소리 좀 좋았는데 날라오냐. 이야, 저 3.5m 수심에서도 이런 붕어가 나오네요. 계곡지 붕어처럼 날씬하게 생겼는데, 아, 긴데에서 간만에 또 입질와서 좀 큰 씨알이 아닌가 싶었는데, 아이고, 미안 미안, 바로 살려줄게. 씨알이 작네요. 아직까지 기온이 그렇게 떨어지지 않고 아직까지 막 난로를 피워놓긴 피워놨지만은 그렇게 춥진 않습니다. 원래 이 시기쯤이면 지금 12시쯤 됐는데 이제 물안개가 살살 피고 이렇게 좀 추워져야지 긴데 깊은 곳에 고기들이 다시 모이면서 좀 큰 붕어들이 나와야 되는데, 오늘 날씨가 굉장히 포근한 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낮에 조황이 좀 더 좋은 것 같고, 제가 늦게 도착해서 뭐 낮낚시를 거의 못했지만은 제 생각에는 이 분위기를 봤으면은 새벽 3시 넘어서부터 아침까지 그 시간대에 뭐 제가 원하는 붕어가 한 마리 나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지금 계속 잔챙이 입질이에요. 방금은 조금 기대를 했는데 이거마저도 <laughs> 잔챙이네요. 아, 아쉽네.
좀 즉흥적으로 낚시를 와서 지금 진행하고 있지만은 그래도 월척 한 마리 나올 줄 알았는데 아직까지는 분위기가 그렇습니다. 희한하게 지금 딱 정면 기준으로 왼쪽 편 5대는 <laughs> 입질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지금 요 짧은 데들, 그리고 저 지금 아까 전에 낮에 9시 잡았던데 조대 입질 오고, 우측 1번 2번 또 뭐 크나큰 입질은 없고, 희한하게 요 중간에 여기만 입질 오네요. 지금 앞에 여기는 어차피 뭐 마름띠가 있어서 잔챙이들이 많이 모여 있는 것 같고, 희한하게 5.8칸대 저기서 지금 그나마 입질이 한 번씩 들어오는데, 제 생각엔 조개가 조금 schooling 되는 자리, 예, 그런 자리 아닌가 싶습니다. 근처에 고기들이 조금 모여 있는 자리. 한겨울에 낚시해 보시면은 붕어가 분명히 있습니다. 물속에 이렇게 schooling 된 자리가 있어요. 있는데 거기에 먹이를 떨궈도 안 먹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희한하게 먹을 것 같은데도 안 먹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또 저희가 이 꽝을 치는 이유가, 자, 먹이가 여기 떨어져 있어도 붕어가 그냥 지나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확률이 상당히 어려운 거지, 분명히 붕어는 그 미끼를 지나가는데도 안 먹어요. 결국 큰 붕어들이 입을 여는 시점은 이제 뭐 1년에 있어서 저희가 길게 보면 일주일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만큼 낚기 어려운 게 뭐 큰 것 대물이다 보니까 그 타이밍을 모르니까 자주 가서 꽝을 치는 겁니다. 당연히 꽝을 쳐야 되고, 그 타이밍을 알고 낚을 것 같으면 낚시를 안 하죠. 재미가 없으니까. 갈 때마다 잡을 수 있으니까. 아휴, 그 타이밍을 모르고 얘들이 언제 먹을지 모르니까 밤도 새보고 또 졸다가도 한 마리 잡고 뭐 그런 것 같아요, 낚시란 게. 야, 이까지 갔네. 잠깐 졸았는데, 야, 찌를 이까지 끌고 갔어. 씨알이 하나. 그렇게 안 커. 씨알이 그렇게 안 큰데 찌를 끌고 갔네 또. 네. 잠시 존 사이에 정면에 그 찌를 옆으로 또 끌고 갔네요.
마름 옆에 붙여놓은 낚싯대인데, 자, 잔챙이구만.
밤을 꼬박 새우며 낚시해보았지만 생각만큼의 성과는 없었고 이제는 미끼를 바꿔 아침 낚시를 시작하려는 수은. 이것으로 어떤 변화를 가져다 줄지는 모르지만 남은 시간에 충실하기로 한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이야, 이야, 이야. 이걸 챔질하다니. 우와, 정확하게 아웃이 됐네. 이야, 이거는 뭐, 와, 챔질하는 게 기술인 것 같은데. 두치. 자, 초겨울에 토종터에 이렇게 산속에 위치한 작은 소류지에 왔었는데 생각했던 조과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래도 월척 한 마리 정도는 비추지 않을까 싶었는데 너무 따뜻했어요. 뭐 난로만 이 앞에 피어나도 전혀 추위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따뜻했습니다. 입김도 안 나고. 원래 이 시기가 밤에 한 영하 한 3도 4도 떨어져야 되는 시기인데 원래 따뜻하다 보니까 제가 조금 성급하게 판단을 했나 봅니다. 한 일주일만 늦게 와도 뭐 괜찮은 씨알의 붕어가 나오지 않을까 싶었는데 멋진 찌올림과 작은 붕어들만 구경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계속 제가 원래 대물을 쫓아서 뭐 계속 뭐 터가 센 곳들을 다니다 보니까 이번 편은 어떻게 보면 좀 쉬어가는 편이 아닌가 싶습니다. 마지막 남은 시즌 12월 초까지는 물낚시가 가능할 것 같으니까 그때까지 또 대물이 나올 만한 곳을 찾아서 마지막 편을 또 멋지게 한번 장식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시간을 여기까지였습니다. 아쉬움이 남아야 또 낚시가 즐겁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